샤라락 샬락 꽃바람 타고 사랑이 오네요. 바람 따라가면 안 돼 사랑 거기서 멈춰요. 아무도 모르는 비밀 있어. 너에게만 보여줄 내 마음. 언제일까 나의 마음 너에게 전해질 그 순간. 상큼한 바이올린 멜로디 귀 쫓고 세우고서 너를 상상해. 행복해 난 정말 행복해. 마이 멜로디 멋지게 노래 불러줘. 그 노래에 맞춰 행복한 춤을 출게. 사랑해요 마이 멜로디. 나의 모습 있는 그대로 그대 내게 오길 나는 기다려요. 이 모습 오직 사랑 품고서. 사랑해요 마이 멜로디. 그댈 위해 부르는 나의 노래. 밤하늘의 유성처럼 그대에게 날아갈 거예요. 살금살금 아무도 모르게 사랑이 왔어요. 샤라라라 행복한 이 순간 영원히 부탁해. 마이 멜로디.
야야야야야야야. 어, 소린가 보다. 마이멜로디 빨리 와서 나 좀 살려줘!
신문 잡지 헌책을 수거하고 있습니다.
어라?
나오셔서 저희에게 맡겨주십시오.
펑펑이 나타났나? 어. 어? 저기다! 잠깐만요! 좋았어. 우리도 어서 따라가자.
꽉 잡으세요.
이, 치, 어? 이 책이다.
너네 뭔데 귀찮게 해?
안녕, 책아. 널 산뜻하게 만들어주려고 왔단다.
날 산뜻하게 만들어주 웃기시네. 내 주인이 어땠는지 알아? 날 사서 자기 집으로 데려가 방구석에 계속 처박아 놓더니 오늘 아침엔 종이 재활용 자동차에 휙 하고 던져버리더라. 이렇게 껄쩍지근한 기분을 너희들이 무슨 수로 산뜻하게!
그랬구나. 듣고 보니 참 안 됐다.
흥! 동정하는 눈빛으로 쳐다볼 거 없어. 너희도 이제 곧 내가 지나온 불행의 길을 똑같이 걷게 될 테니까.
아우, 엉덩이 아파라.
그런데 여기가 어디지? 내 옷차림이 왜 이래? 어라? 마이멜로디!
아, 이러다 티타임 파티에 늦겠네.
기다려! 마이멜로디!
아야야야야야야.
크롬이랑 바쿠는 왜 여기까지 따라와?
따라오긴 누가! 너를 만날 때마다 그 이상한 일을 말려들여서 나도 아주 죽을 맛이라고.
<laughs> 아, 내가 설명해주지. 여기는 그림책 속 세상이다. 한 번 들어오면 영원히 빠져나갈 수 없는 곳이야.
세상에!
앞으로 한 시간만 있으면 이 책은 재활용 공장에 도착한다. 거기서 갈기갈기 찢어지고 흐물흐물 녹아 재생지로 다시 태어나지. 쉽게 말하자면 화장실 두루마리 휴지가 되는 거야.
화장실 두루마리 휴지!
돌돌돌.
싫어! 따라오지 마!
그런 말은 제발 참아줘. 내가 뭘 잘못했기에 남의 엉덩이를 닦아야 하는데. 내보내줘. 나갈래.
기운 빼지 말고 포기해. <laughs>
아, 이제 어쩌지?
내가 화장실 휴지라니.
좋은 방법이 있어요. 바쿠짠으로 절 로켓으로 변신시켜 하늘을 날아 도망가요.
그래, 맞다. 뚱뚱이 가재 친구 바쿠 짠!
야! 으하! 화장실 휴지로 변했잖아요. 어쩜 저한테 이러실 수가 있어요?
하면 화장실 휴지에 대한 두려움이 머릿속에 가득 차서 그런가 봐. 한 번 더. 바쿠 짠!
야! 어? 아까랑 똑같잖아요.
두려움이 강해서.
어?
어?
아깐 한 겹이었는데 이번엔 두 겹. 고급 화장지 됐다.
좋기도 하겠다.
아무래도 마이멜로디의 지휘봉으로 탈출하는 방법밖에 없겠어.
아, 꼭 그래야 돼?
싫으면 화장실 휴지가 돼서 둘둘둘 말려보든가.
아, 생각만 해도 끔찍하다. 바쿠, 따라가자.
네.
마이멜로디!
너 어딨어? 당장 나와!
두 겹이라서 그런지 살짝 두꺼운데요.
꽃을 꺾어서 선물할래요. 자, 티타임 파티에 늦지 않게 서둘러 가야지. 음, 어디 보자.
어?
어?
찾았어요, 크로메님.
안녕, 나왔어.
마이멜로디! 어? 어라? 어떻게 된 거야? 이래선 안으로 들어갈 수가 없잖아.
항, 물러서 있어. 난 아담해서 문제없거든. 간다. 어, 어, 어.
<laughs> 요즘 많이 드시더라. 다이어트 좀 하셔야겠어.
그놈의 변신!
어? 저게 뭘까?
어?
문 안으로 들어가고 싶으면 나를 먹으세요 라는데?
어?
어쩐지 수상한 냄새가 나요.
아, 저기, 난 금방 밥 먹고 왔으니까 안 먹어도 되는데.
어쨌든 이걸 안 먹으면 집 안으로 못 들어가.
어?
아, 음.
으아! 으아!
으, 으.
으아! 뭐야, 몸이 커져버리면 어떡해. 아까보다 더 못 들어가잖아. 몰라, 몰라.
그렇다면 이번엔 빨간색을 먹어봐. 어이?
아우.
와, 다행이다. 빨간색을 다시 한번 먹어보자.
아우.
됐다! 이 정도면 충분히 들어가.
아, 그럼 나도 살짝 맛만 볼까? 뭐?
마이멜로디!
힘내봐!
<laughs> 휴지가 돼서 편한 점도 있네.
마이멜로디 어딨어?
차, 차, 맛있는 차를 마셔요.
어? 마이멜로디의 노랫소리다.
다 함께 모여서 즐겁게 마셔요.
마이멜로디.
다 함께 모여서 마셔요.
이건 그냥 화장실 휴지가 되냐 마냐는 방구가 느긋하게 차나 마시냐!
어머나, 소리랑 크로미도 왔구나. 어서 와. 우리 다 함께 즐거운 티타임 파티하자. 어. 아, 소리 너 언제 이렇게 작아졌니? 아이, 귀여워라.
칭찬은 됐고! 지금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란 말이야!
왜?
시간 없어, 빨리 돌아가자!
왜 그래? 여기 있으면 항상 티타임이기 때문에 천천히 차 마셔도 괜찮아.
빨리 이 책에서 탈출하지 못하면 우리 모두 재활용 공장으로 가서 화장실 휴지로 변한단 말이야!
와, 환경을 생각하는구나.
정신 차려! 환경도 좋지만 우리 목숨도 좀 생각해줘라!
자, 티타임용 과자라도 먹으면서 생각해보자.
으아! 그거 먹으면 안 되는데!
어머나, 몸이 갑자기 커져버렸네.
마이멜로디, 빨간 과자 던져줄 테니까 받아 먹어!
네. 아, 이거 참 재밌는 과자네. 하나 더 먹을래.
아니야! 빨리 빨리 멜로디 마크!
예, 예. 아무래도 이번 일에는 귀여운 흰 토끼가 잘 어울리겠지. 멜로디 마크! 랄랄라 팔랄라 산뜻하게.
예예예, 감사합니다. 신문 잡지 헌책을 수거하고 있습니다.
와, 아자, 누나!
어서들 나오셔서 재활용 트럭에
여기야!
어?
실어주세요.
아, 누나!
어디 있어?
어딘데? 여기! 우와, 리듬이 저렇게나 크네. 무서워! 어쩌다 모두들 그림책 속에 들어가게 된 거야?
말도 마, 얘. 이 안에 완전히 갇혀버렸어. 밖으로 나갈 수 있게 책장에 문을 좀 그려줄래?
문을 그리라고? 알았어. 나한테 맡겨. 아주 멋진 문을 쓱쓱 그려줄게.
웃기시네!
어,
너 설마 그 펜으로 내 얼굴에 낙서를 하겠다는 뜻은 아니겠지?
뭐?
아, 어차피 끝난 인생이지만 깨끗한 몸으로 있고 싶다. 그러니까 낙서할 생각 꿈도 꾸지 마!
오해하지 마. 나만 믿으라고. 난 네가 참 마음에 들어, 그림체가.
마음에 든다고? 감사합니다.
얼굴이 터지겠다.
얼굴이 터지겠다.
리듬아, 조금만 더 기운내. 부탁할게.
그래, 난 포기하지 않아. 좋아. 자, 문 다 그렸어.
됐다.
얘들아, 빨리 여기서 나가자.
그래.
재활용 성공.
리듬이 덕분에 우리 모두 살았어.
고마워, 리듬아.
<laughs> 있잖아, 사실은 나 이 그림책 집에 가져가기로 했어. 아까 슬쩍 봤는데 엄청 재밌어서 도저히 두고 갈 수가 없네.
뭐? 재미있다고? 내 이야기를 읽고서 재미있다고 말해주는 사람이 있다니 고마워, 완전 감동이야. 산뜻해라.
정말 잘됐다, 마이멜로디.
응. 채, 시시한 얘기더구만 뭘.
신문 잡지 헌책을 수거하고 있습니다. 화장실 휴지랑 바꿔드릴 테니까 많이들 가지고 좀 나오시라고요.
어? 이 트럭 아저씨 목소리 어디서 많이 들어보지 않았어?
이 녀석들 누가 남의 트럭 위에 올라가서 놀라고 했어?
코끼리 아저씨다!
너희였냐? 새로운 아르바이트를 시작했거든. <laughs>
건우님, 왜 저에게 편지를 안 보내주세요? 크로미의 마음은 꽁꽁 얼어붙었어요. 아, 그렇지. 기분 전환할 겸 바쿠가 저금해놓은 돈으로 마사지나 받으러 가야겠다. <laughs> 난 어쩜 이렇게 운이 좋을까? 최고급 마사지숍 초대권에 떡하니 당첨됐네. 소리야, 우리 같이 가자.
부탁해, 마이멜로디 쓰리.
다음 이야기 마사지로 산뜻하게.
우와! 저주받은 몸매가 슈퍼모델급으로 바뀌었다!
하늘 높이 맑은 햇살 참 기분 좋은 날이야. 친구들과 함께하는 길 넘어져도 아무렇지 않아. 뒷동산 올라 함께 뛰노네.
시원한 바람, 예쁜
뭉게구름 나무 위에 올라 올라 아름답고 멋진 세상을 바라봐. 모두 맛있게 함께 먹어요.
맛있게 냠냠 하리지 빼고
심술궂은 선녀님이 온 세상에 비를 뿌리시네. 저 멀리 노을이 찾아들 때면 그릴 거야. 하늘빛도 화지의 무지개도 비행기도 친구들도 사랑하는 친구들아, 우리 내일 또 만나자. 오늘은 이제 그만 모두 잊지 말고 발걸음 가볍게 집으로 돌아가요. 사랑이 기다리는 곳 친구들아, 우리 내일도 모두 함께 활짝 웃어보자.